일일날 만들었거든요. 어, 아이디가 만들어진 거 팔월 이십육일이기 때문에. 야, 충격적인데? 충격적인 건 돈이라고? 돈이 어딨어? <laughs> 이십일만 루블? 아니, 어, 뭐 했는데 이십일만 루블이에요? 아니, 사십구 퍼센트의 생존율인데 이십일만 루블 뭐야? 어, 해명해보세요 빨리. 이거 뭐야?
사람만 만나면 죽어요.
아니, 이십일만 루블은 창고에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 창고에 그냥 총알 몇 개 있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마음이 아픈 분이네. 혹시 본인의 스타, 게임 스타일을 좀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총소리 나면 일단 숨죠.
아, 일단 숨어요. 어, 어, 그러면은 이제 템을 받았어. 만약에 템을 받았으면은 본인이 좀 하고 싶은 거, 아니면 해보고 싶었던 거, 어, 뭐가 있나요?
커스텀 기숙사 제왕이 되고 싶어요.
아, <laughs> 기숙사 제왕이 되고 싶다. 구독과 좋아요. 다음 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분은 저기, 어, 누구야? 아, 가드님이네요. 야, 진짜가 나타났다. 야, 진짜가 나타났어, 여러분들. 인생이 타르코프인 사람이다. 일어나서 타르코프만 하는 가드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지금부터 그의 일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보-, 주로 어디가, <laughs> 어디 가서 오십팔 분 동안 엎드려 있는 거예요?
<laughs> 아, 저 지금 저걸 모르겠는데. <laughs>
어? 아니, 어딜 가서 오십팔 분 동안 엎드려 있냐고. 오십팔 분이면 영화 한 편을 보고 와도 되잖아, 이거. 드라마 한 편을 보든가.
제가 저걸 어디서 했는지 모르겠는데.
야, 평균 오십팔 분을 있었대. 이게 총 백구십삼 분이니까 총 만 천백구십사 분을 있었거든요. 어, 육십오 나눠보자. 백팔십육 시간. 칠 일 점 칠 일 동안. 아니, 찡긋. 본인이 만약에 당첨이 되신다면, 어, 해보고 싶은 건 아니면 이런 걸 해야겠다 하는 거는 <laughs> 뭐입니까?
예. 더 이상 엎드려 있고 싶지 않습니다.
어, 그래, 뭘.